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이번 이 한 주간 말씀과 함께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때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1장 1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1장 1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자, 어제부터 시작된 느헤미야 11장의 말씀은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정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이 되고 이제는 성 안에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폐허가 되었지만, 그래서 지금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면서 예루살렘이라는 이 성읍을 지금 재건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폐허가 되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은 예루살렘 밖에 정착하고 그곳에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만들며 살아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성전과 성벽의 재건이 다 끝난 시점에서, 이 공사가 다 끝난 이때에 사람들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죠. 당연하죠. 그런데 성전과 성벽과 성읍은 재건되었는데 이 안에 아무도 안 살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전이 성전의 기능을 다하기 위해서는 성전에서 섬겨야 하는 사람들이 필요하고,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의 성읍으로서 이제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건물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성읍 안에서 살아가면서 이 예루살렘 성읍을 세워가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자, 그래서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필요하고, 또 성읍 안에서의 사람들의 삶을 위해서 성읍 안에서 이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지금 예루살렘 이 성읍의 재건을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그러했죠. 그래서 그들의 침략을 막을 수 있는 군사력, 군사들도 필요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성전 제사에 필요한 사람들, 또 일상을 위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이방인들의 침략으로부터 성읍을 지켜낼 군사들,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이제 어제 말씀 뒷부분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는 성전을 관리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이라는 건물이 세워졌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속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의 교회됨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건물이 있으면 되는 것인가? 아니요. 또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교회라 할 수 있는가? 아닙니다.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 모였고 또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하죠. 또 한 가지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누가 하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공동체에는 늘 필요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필요한 일들을 누가 하느냐 하는 것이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내게는 불편함을 줄 수 있고 또 내게는 많은 희생이 따르는 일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읍 안에 남는다라는 것은 그동안 닦아놓은 터전을 버리고 옮겨감을 의미하죠. 친구들과 가족들과 멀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군다나 예루살렘은 지금 이방인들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런 위험이 있는 곳으로 옮겨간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발적으로 예루살렘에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 감당해야 하는 일, 그러면 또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모습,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그러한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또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공동체가 세워져 가며 기억하며 그 헌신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셨사오니 이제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희생하고 헌신함으로 주님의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섬기고 나아감으로 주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오늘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